이어이.
여보 안 써? 여보 안 써? 뭐야, 사사칠? 어떻게 한 거임? 사사칠. 오케이, 함? 사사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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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사칠. 뭐야! <laughs> 지렸다, 지렸어! 뭐냐, 이거? 와, 개멋있는데요, 카즈야? 이제 죽어. 쿵, 쿵! 쿵, 쿵! 쿵, 쿵! 아, 씨, 뭐야! 아니, 마지막에 삥 났어. 뭡니까, 이거? 아니, 뭐야. 육포, 손. 알아? 잘못 눌렀어요. 밀어다오. 아, 씨. 한번 맞아! 실장님! 도와줘! 아, 씨! 하나 잘 막으면 된다. One, two, four, three? 오케이, 오케이. 필트를 바로 그냥! 와바바! 어, 좋다, 빨! 어, 가됐는데. 화랑이 할 게 없네. 뭔 소리야. 너 화랑 유저지? 화랑을 내가 못 띄우네, 레알. 야, 야, 야. 너 안 되겠다. 너 삼십 초 벌 받고 있어라. 아우, 하징징. 야, 다른 캐릭이 저랬으면 인정인데, 화랑은 안 돼. 벌 받아. 삼십 초 벌 받아라. 뭐야? 벽댐 맞은 거야, 방금? 등드름 터졌다고? 아씨, 더러워. 아이, 더러워, 씨. 으악! <laughs> 아니, 게임 X네, 진짜. <laughs> 아니, 뭐야? 에라, 모르! 됐다.
所詮は雑魚だったな。
하고 없는데? 줄 어디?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, 이렇게. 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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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존나 많네. 아니, 이 사람이 오면 어떡해. 너네 혹시 그, 기원차 한 번만 해볼게요. 아, 기원차 한 번만. 아, 기원차 한 번만! 해봐. 해봐, 해봐. 아, 에이.
뭐? 와! 와, 씨발! 와! 와, 씨발! 야! 야, 기본 촉촉탈 뭐냐? 도대체 뭐냐? 사람이 저렇게 <laughs> 존나 징그럽네, 와. 존나 징그럽네. 기원 초초탈 뭐냐, 도대체? 와. 와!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.
으아!
아, 아, 뭐해? 싫어. 드라 오종 가드백 없애라. 미친 사람. 아, 김어지! 에우! 드라구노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본인 드라구노프 주황단. 아, 배틀룰러가 없네. 저격하지 마라. 저격 X. 티어 언급 X. 말람들아. 라고 하면 되겠죠? 나 이뻐? 아, 아, 아. <laughs> 왜 저래, 진짜? 하긴 그 계급에 잠이 오겠냐고. 야, 한번 뜰래? 이, 이.